영국 전역에 록다운이 발령된 후 축구 선수들은 영국 정부 지침을 지켜가며 자가훈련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토트넘의 오리에와 시스코가 이 지침을 무시하는 영상을 인스타그램에 올려 뭇매를 맞고 있습니다. 오리에는 시스코와 함께 훈련 및 앉아있는 영상을 본인 인스타에 게시했습니다. 처음에는 마스크를 쓰고 거리두기 등으로 문제가 없어 보였으나 이후 영상에서는 시스코와 함께 앉아있는 것을 시작으로 나중에는 이 두 선수가 서로 옆에서 나란히 전력 질주하는 모습을 올려 비판을 받고 있습니다. 비판 여론이 높아지자 오리에와 시스코는 해당 영상을 삭제했으며 토트넘 대변인을 통해 영국 정부 지침을 무시한 것에 대해 사과하는 공동성명을 발표했습니다. 우리는 프로축구 선수로서 특히 전 세계의 모든 사람들이 직면하고 있는 불확실한 시기에 롤모델이 될 책임이 있다는 것을 알고 있다. 우리는 여기서 올바른 모범을 보이지 않은 것에 대해 사과하고 싶다. 우리는 이 전염병 동안 사망을 최소화하기 위한 정부의 조언을 존중해야 한다. 현재 엔에이치에스 직원들의 지칠 줄 모르는 헌신에 충분히 감사해도 모자르며 그들의 노력에 대한 지지를 보여주기 위해 재정적 기부를 할 것입니다. 라고 했습니다. 토트넘은 이전에도 코로나 바이러스 관련 가이드라인 위반으로 지적된 적이 있습니다. 무리뉴 감독은 은돔벨레의 집을 갑자기 방문하여 인근 공공장소에서 즉석 훈련을 진행해서 비판받은 적이 있습니다. 같은 날 세세뇽과 산체스는 나란히 함께 달리는 모습이 포착되는 일이 발생했습니다. 이 두 선수는 같은 단지에 살고 있지만 함께 살지 않으며 영국 정부 지침에는 자신의 가정에 있는 사람들끼리만 함께 운동할 수 있습니다. 이에 반해 토트넘은 엔에이치에스 영국 국민보건서비스와 코로나 바이러스와의 투쟁을 돕기 위해 많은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토트넘 경기장은 더 노스 미들섹스 병원의 여성 외래 환자를 수용하기 위해 용도가 변경되었으며 이 병원의 코로나 바이러스 환자를 위한 충분한 공간을 확보하기 위해 임산부를 이곳에서 수용하고 있습니다. 또한 엔에이치에스 직원들과 가족들을 위한 드라이브 스루 검사소를 경기장에 설치하였습니다. 사용하지 않을 때 개폐식 경기장의 넓은 공간은 런던 푸드 얼라이언스에 의해 유통 허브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이는 수도권 내에서 가장 취약한 사람들에게 식량 공급을 보장하기 위한 새로운 체계입니다. 토트넘의 훈련장에서 야채 농산물이 생산되고 있으며 생산된 야채 농산물은 이러한 공급을 돕기 위해 제공되고 있습니다. 엔에이치에스를 돕기 위해 많은 토트넘 스태프들이 참여하고 있으며 앞으로 더 많은 인원이 참여할 예정입니다. 또한 릴리 화이트 하우스에 기반을 둔 토트넘이 후원하는 런던 아카데미 오브 엑셀런스 토트넘은 엔에이치에스를 위해 매주 천 개가 생산될 것으로 예상되는 안면 보호막 제작에 사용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토트넘의 적극적인 노력에도 불구하고 토트넘 선수 및 감독들의 아쉬운 행동에 많은 비판을 받고 있습니다.